35g 초경량, 다얼유 A950 WING 8K 무선 게이밍 마우스. 깃털처럼 가벼운 마우스가 게임 실력을 올려줄까요? 다얼유 A950 WING 8K는 35g 초경량 무게와 8000Hz polling rate를 자랑하는 무선 게이밍 마우스예요. 덕분에 뛰어난 그립감과 빠른 반응 속도로 FPS 게임에 딱. 하지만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인데 과연 값어치를 할까요? 디자인, 성능, 그립감, 실사용 후기를 꼼꼼하게 파헤쳐 볼게요. 이 제품 뭐가 특별하냐고요? 35g 초경량 무게로 손목 부담을 최소화했고 8000Hz polling rate로 반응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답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그립감도 뛰어나고 배터리도 최대 70시간이나 사용할 수 있다니 놀랍죠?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은 이렇게 말해요. 초경량 마우스는 처음 써보는데 완전 신세계. 이렇게 가벼운 마우스는 처음이에요. 오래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없고 움직임도 훨씬 자유로워졌어요. 특히 FPS 게임할 때 에임이 훨씬 정확해지고 반응 속도도 빨라진 것 같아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어요. 너무 가벼워서 떨어뜨리면 쉽게 고장날 것 같은 느낌이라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내구성이 좀 더 보완되면 완벽할 텐데. 배터리 오래가는 건 정말 최고. 한번 충전하면 며칠은 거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무선 마우스는 배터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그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 충전도 USB-C 타입이라 편리하고요. 가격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성능은 확실히 좋다는 평. 가격 때문에 망설여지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사면 오래 쓸 수 있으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